안경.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입니다. 치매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진료의, 치매 진료의 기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병원 가면 검사부터 하지 않나요? 하지만 검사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원장님, 진료실에 환자가 들어오면 가장 뭘 먼저 보세요?
예, 검사하기 전에 먼저 사람을 보죠.
네.
표정이 어떤지, 어, 질문에 반응하는 속도가 괜찮은지, 말의 흐름이 자연스러운지, 보호자와 눈빛을 맞추는지, 어, 이건 데이터로 나오지 않지만은 내 상태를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정보가 되죠.
음. 네. 어, 검사보다 먼저요?
네.
네. 그래서 원장님 그렇게 어, 환자 오시면 환대를 하시면서 앉는 것부터 인사하는 것부터 다 관찰을 하시는군요.
음, 그럼요.
네. 예.
그, 그래서 검사는 확인을 하는 거죠.
네.
근데 판단의 출발점일 뿐이고, 어, 중요한 것은 치매 진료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이,
네, 말씀하세요.
네, 중요한 것은, 어, 그 데이터, 어떤 검사 결과 이런 것보다 한, 뭐 쉽게 해서 환자가 풍기는 그런, 어, 정보들, 그 뇌의 기능이라든지 뭐 이런 걸 먼저 본다 그런 얘기죠.
그냥 편하게 말씀하세요. <laughs> 네. 환자의, 네.
예. 어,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확실하게 아시게 되면은, 어, 집에서도 치매를 바라보는 관점이, 어, 다르게 되고 보살핌도 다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은, 어, 이렇게, 어, 치매 예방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치료 시기도 절대 놓치지 않는 방법을 알게 되실 수 있습니다.
네, 만일 이 내용을 놓치신다면 치매를 벗어나고 예방치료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서 치매를 꼭 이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시효티비 섹시백세클럽 백만에서 경험한 것만 말하는 백세라이프 디자이너 최은교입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 한의사 암도이겨낸 치매명의 김시효입니다.
네, 원장님. 그래서 원장님은 어, 검사보다도 어, 환자의 그런 상태, 어, 이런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어, 이런 건 검사에 안 나오잖아요. 보호자나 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과 시선을 잘 정확하게 보는지.
네, 그 사이에 일어나는 대화라든지 어떤 표정이라든지 뭐 음, 동작이라든지 어, 감정이라든지 이런 거 다 먼저 살피죠.
네. 네. 음, 음. 네. 네, 처음 만나는 원장님한테 이제 처음에 오셨을 때는요, 처음 만나는 원장님하고 대화하는 그런 상황이 가장 포착되기가 아, 쉽고 정확합니다. 그래서 원장님이 이것저것 물어보시면서 이미 다 관찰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본게임, 본 진료로 <laughs> 들어가십니다. 그죠? 근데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 오늘 말씀드리고요. 그럼 기억력은 언제 보세요, 원장님?
어, 이런 걸 파악하고 난 다음에 보는데요.
네.
그래서 기억력을 뭐 이렇게 기억력 테스트를 하는 것보다도 먼저 오늘 뭐 타고 오셨는지, 아침에 뭘 드셨는지 뭐 이런 기억과 관련된 내용들을 같이 물어보게 되죠.
네. 자연스럽게. 네.
그래서, 어, 이런 기억력도 중요하지만 환자가 자기를 인식하는 능력, 자기 성찰, 자기 상태를 인식하는, 어, 자기 인식 능력이 어떤지, 또 불안해하는지, 집중력과 이해력은 괜찮은지, 말의 리듬은 괜찮은지, 또 감정 반응이라든지, 또 남의 눈치나 분위기를 파악하고 살피는 능력이 있는지, 판단력, 결정력은 괜찮은지, 뭐 또 일처리나 이렇게, 어, 행위죠. 그런 것들이 괜찮은지를 먼저 살펴보게 됩니다.
네, 그런 환경에 어떻게 적응하는지도 자세히 보시는 것 같아요.
예, 이런 건 아직 치매는 아니지만은 그냥 두면 안 되는 상황에, 그러니까 이런 증상 중에 이상한 것이 나타나면은 그냥 두면은 안 되는 상황이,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나타나는 변화들을 살피게 됩니다.
네, 그래서 가족이 먼저 느끼는 거군요, 원장님. 요즘 계속 얘기하고 계시죠. 네.
그렇죠. 본인은 능력이 부족해져도 하루하루 변해오고 적응해 왔으므로 그 자신이 변한 걸 잘 모르죠. 그리고 처음에는 어, 자기 인식 능력이 예민해져 갖고 불안해지기도 하지만은 경도 인지장애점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자기 인식 능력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자기가 잘못된 것을 합리화하는, 합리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나이가 들어서 그렇지 다들 그렇더라 뭐 이런 식으로 합리화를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본인은 변했다는 걸 잘 모르고 인정을 안 하지만은 가족은 그런 변화와 매일 부대끼면서 살기 때문에 바로 느끼게 됩니다.
네. 음. 네, 원장님, 이걸 왜 그렇게 중요하게 보시는 거죠?
에, 검사에 나오지 않아도 어, 뇌를, 뇌가 나빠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검사에 안 나와도 내가 나빠졌다는 것은 이런 걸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검사를 하면 모든 것이 다 나타나는 것으로 착각을 하죠. 검사에서 병이 있으면 나오고 병이 없으면 안 나오는 줄로 착각을 합니다. 검사는 어, 지금 수준의 기계로 확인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어, 확인이 된 것이지 지금 기계로 확인되지 않는 것까지 확인은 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다른 방법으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검사로 알 수 있는 한계 너머는 어, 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환자가 말씀하는 거라든지 어, 감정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살피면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진단, 정확한 검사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검사가 정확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머리가 나빠지지 않게 하는 게 더 중요하죠.
네.
그래서 지금 나빠지고 있다는 그런 표가 난다면은 나빠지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뇌는 원상 회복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은 회복이 되지만 원래대로 많이 회복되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나빠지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먼저지 나빠지는 걸 확인하는 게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검사보다는 예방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 내가 나빠지면서 나타나는 증상을 살펴야 합니다.
어, 저 지금 너무 한 번 더 반복해 드리고 싶은 중요한, 어, 문장인데요. 나빠진 뇌를 확인하는 것보다, 예, 치매냐 아니냐 검사해서 확인하는 것보다 나빠지지 않게 예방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라는 말씀. 그 말씀이 그냥 여러 말 필요 없고 딱 함축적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신호가 치매로 가느냐 아니냐의 갈림길이네요.
그렇죠.
예, 사실은 원장님, 어, 이런 분들을 저는 많이 봤어요. 저는 겨-, 옆에서 진료를 도우면서 경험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경험한 것만 말씀드리는 건데요. 맨날 검사해도 정상이라서 그동안 안 왔어요. 병원에 안 와도 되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말하는 분이 대다수인데 정말 안타까운 문제입니다. 예, 엠알아이 찍고 엠알아이 찍고 뭐 피티, 어, 뭐죠? 피티?
아밀로이드 펫,
예, 아밀로이드 펫도 있고 막 그냥 잠깐 그 전에 찍는 거 있잖아요. 어, 보통 그냥 사진으로 턱 찍는 거 있잖아요.
음, 엠알아이, 엠알아이
엠알아이 전에. 피티 아니, 아, 피, 뭐였죠? 예. 아, 이게 뭐, 많은 사람들이 뭐 배가 아프다 그러면 찍어보고 엑스레이 다음에 더 진, 진한 거.
엑스레이, 그 씨티, 씨티 잘 안 찍죠.
예, 씨티요, 씨티. 씨티가 지금 생각이 안 나가지고 제가 요즘 이렇습니다. 그래서 씨티, 네, 그래서 전 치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씨티, 그 씨티도 찍어도 뭐 별게 없었어요. 그래서 뭐 괜찮은 줄 알았죠. 근데 이 양반이 갑자기 이런 거예요. 이런 말 너무너무 많이 듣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신호가 치매로 가느냐 아니냐의 갈림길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건망증도 아니고 검사 결과도 아니라는 얘기죠.
예, 바로,
네.
네, 바로 그런 이야기인데요.
음.
그래서 검사 증상이라는 것보다 어, 지금 내가 어떻게 나빠지고 있는가 그 흐름을 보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내처럼 회복이 쉽지 않는 경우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보다는 나빠지지 않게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나빠지면서 보내는 신호를 알아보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럼요. 네. 그래서 이제, 어, 결과가 치매가, 어, 사진을 찍어 보니까 이거 허옇고 막 뻥뻥 뚫리고 막 이렇게 좁아들고 막 이런 다음에 오시면은 그걸 회복할 길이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예, 회복되더라도 이만큼밖에 안 되고 이만큼 좋아질 수 있는 거를 다 시기를 놓치고 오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면 검사보다 더 중요한 정보가 있다. 사람이 보이, 사람이 보여주는 반응이 먼저다. 이런 신호를 놓치면, 어, 호전될, 좋아질 타이밍을 잃는다. 맞죠?
예, 그래서 진짜 진료는 검사가 아니고 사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음. 네. 다음 시간에는 원장님 어떤 거죠?
뇌는 언제까지 반응할 수 있을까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어느 정도 너무나 친숙해졌고 많은 분들이 또, 어, 구독도 해주시고 저희, 어, 방송을 응원, 응원해 주시고 공감해 주셔서 저희가 이제 십오 분을 넘지 않도록, 어, 아침 시간 저희도 좀 많이, 어, 시간이 너무 많이 소모돼서 하루 일과가 좀 복잡해지고요. 또 여러분도 아침 시간에 이게 임팩트 있게 딱딱 꽂아 드릴 테니까 그 핵심만 좀 딱 아셔가지고, 예, 실생활에 꼭 잘 살피고, 어, 가족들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가 엄청나게 캠페인 하는 거 누가 백할합시다. 우리 누가 백할합시다가 요새 인사로 막 퍼지고 있어요. 누가 백할합시다. 자, 누, 가, 백, 활.
누구의 도움 없이 가족과 함께 살며 백 세까지 빛나게 활동하는 인생을 누가 백화를 함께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번 더 오늘을 위해서 외칩니다. 왜? 오늘 하루하루가 모여서 일 년이 되고 미래가 되죠. 그래서 오늘을 잘 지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당장, 지금, 하루라도 빨리 이런 단어들을 쓸 수밖에 없는 우리 치매 이길 수 있습니다. 자, 함께 백 세까지 원장님, 함께는 제가 하는 거죠.
함께, 아, 예.
<laughs> 또 오늘 <laughs> 이거 완전히 코믹해요. 함께 백 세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백 세까지 섹시하게 우리 함께입니다.
섹시백세클럽 백만이었습니다. 오늘도 치매 이길 수 있습니다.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좀 짧았어요. 음.